대학 면접, 이것만은 알고 가세요. 딱 5가지 핵심 주제만 짚어드릴게요. 면접 때 시사상식 뭐부터 봐야 할지 막막하셨죠? 괜찮아요. 이것만 알면 여러분은 완전 달라 보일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AI의 숨겨진 비용 문제입니다. 이게 2027년이 되면 AI 데이터 센터가 냉각용으로 쓸 물의 양이래요. 어마어마하죠?
여기 보세요. 전력 수요가 불과 4년 만에 2배로 뛴다고 예측되네요.
그래서 아일랜드 같은 곳은 규제를 시작했고요. 기술로는 폐열 재활용 같은 대안을 찾고 있죠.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새로운 세계 경제, 공급망 이야기입니다.
먼저 리쇼어링. 이건 해외 공장을 다시 자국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안정성을 위해서요. 그리고 니어쇼어링은요, 가까운 동맹국으로 옮겨서 비용과 리스크를 조절하는 거죠.
팬데믹이나 전쟁 같은 사건들이 이런 변화를 더 빠르게 만들고 있는 거고요.
세 번째 주제는 K컬처입니다. 그런데 이 성공 뒤에 숨겨진 역설이 있어요. K콘텐츠가 이렇게 대박인데 정작 돈은 누가 벌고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만드는 건 우리 창작자인데 이익과 IP는 글로벌 플랫폼이 가져가는 구조죠. 그래서 앞으로는 IP 확보와 자체 유통망 구축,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해집니다. 다음은 의료 AI의 윤리 문제입니다. 이건 좀 복잡해요. 누가 책임질 건지, 블랙박스 문제, 그리고 개인정보. 딱 이 세 가지가 쟁점이에요.
AI가 진단은 잘해줄 수 있지만 오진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큰 위험도 따라오죠.
만약 AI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의사? 병원? 개발사?
마지막 주제입니다. 우리의 오랜 전통이 시험대에 올랐어요. 바로 소싸움 이야기인데요. 전통 보존과 동물 학대 방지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죠.
지켜야 할 유산이라는 쪽과 이건 그냥 동물 학대라는 쪽의 의견이 팽팽해요. 결국 전통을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할 것인가, 그게 핵심 질문이 되는 거죠.
자, 보셨죠? 면접관이 여러분에게 듣고 싶은 건 정답이 아니에요.
바로 이런 이슈들을 연결해서 자기만의 시각을 보여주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연결하시겠어요?